안녕하세요. 부동산 홈쇼핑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렴하고 싼 땅 귀농귀촌 하실 분께, 아니면 나중에 추후에 주택을 지어서 귀촌하실 분들 추천드리는 그런 부지입니다. 자, 주변으로 신축 주택들도 보이죠. 토지를 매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땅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래서 겨울철에 구매를 하면 좋겠죠. 풀이 우거지지 않으니까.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기 인입, 도로, 아니면 전체적으로 부지 조성 공사를 위해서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지, 이런 것들이 많이 고려 대상이 되겠죠. 자, 본 부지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적합하게 아주 가성비가 좋은 매물입니다. 전체적으로 평탄화가 돼 있고 부지 면적이 알땅으로 돼 있기 때문에 추후에 주택을 시공하시더라도 크게 부담 가지 않게 돈이 최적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저렴한 금액의 토지입니다. 부지의 금액 자체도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평당 단가 10만원대 나온 토지입니다. 토지 바로 측면으로 배수로 정비도 잘 돼 있어요. 배수로 정비도 잘 돼 있기 때문에 건축을 할 때 고려사항이 배수로, 전기, 도로, 수도 같은 게 되겠죠. 그리고 부지 조성 공사 비용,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매물입니다. 부지 매매가액 자체도 평당 10만원대 토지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아주 좋은 땅이에요. 자, 우리 토지까지 들어오는 도로의 모습입니다. 포장이 잘 돼 있는 그런 모습이고, 우리 토지 측면부로 이렇게 배수로 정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배수가 잘 돼요. 토지 자체가 토목공사 필요 없이 토지도 평탄화가 돼 있고, 자, 배수로 정비 잘 돼 있죠. 앞쪽에 보이는 땅이 오늘 소개할 매매 목록입니다. 자, 현장에서 손으로 중간중간에 경계 표시를 해드리는데 약간은 토지가 부정형이기 때문에 지적이 배수로를 좀 넘어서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제가 지금 손으로 표기를 해드렸어요. 자, 여기는 농수를 쓰고 있습니다. 현재 수도는 농업용 지하수 대공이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전체 지금 앞에 보이는 땅이 우리 부지에 전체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부분만 살짝 제가 손으로 표시해 드린 부분만 살짝 삐져나온 부분들이 있어요.
전체 부지 면적 1000평이 넘죠. 1567평에 달하는 매물. 주택을 여러분이서 동호인식으로 동호인 주택지로도 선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나중에 이제 같이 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십시일반 하셔서 부지 면적이 꽤 크죠. 500평씩만 해도 10만원대면은 약 한 5천만원 돈 정도 되죠. 5천만원 취득세까지 하면 한 6천 정도 되니까 세 분이서 나눠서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넓은 농토를 보유한 매물입니다. 농터의 매물이죠. 농터, 농지입니다. 농지. 1567평 세 분이서 구매하면 각각 한 대략 500평대로 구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옆에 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배수로, 그리고 도로를 접해 있는가, 주변에 전기 인입 문제가 가능한지, 수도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전체 다 쉽게 할 수 있게끔 주변에 다 시설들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전봇대도 멀지 않아요. 끌어오는데도 비용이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지역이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가장 관리지역 중에서는 효율성이 좋죠. 건폐율이 40%, 용적률이 100%에 달하는 관리지역 중에 가장 효용 가치가 높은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평탄화가 잘 돼 있는 아주 저렴한 그런 토지입니다. 자, 오늘은 햇살이 없기 때문에 해가 잘 안 드는데 주변으로 크게 고가 센 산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채광이 잘 되는 그런 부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전국의 좋은 매물 정보를 문자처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